낮에 만난 동창 녀석의 그 노골적인 시선이, 내 치마 안쪽을 파고들던 그 거친 손길이 집에 돌아와서도 도무지 지워지질 않대요. 평생 누구 엄마, 누구 아내로 죽어있던 내 몸이 오늘 밤 낯선 남자의 이름을 부르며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. 단 한 번이라도 불꽃처럼 타오르고 싶었던 그 발칙하고도 처절한 중년 여자의 금지된 밤, 그 은밀한 기록을 지금 공개합니다. 이 이야기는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픽션입니다. 차마 말 못할 당신의 속마음을 대신 알아드리는 이곳, 마음 산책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만의 비밀을 공유해 주세요.
있잖아요. 그날 아침은 시작부터가 좀 묘했어요. 베란다 창가에 놓아둔 화초들에 물을 주는데 분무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미세한 물안개가 아침 햇살에 부서지는 걸 멍하니 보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문득 그 차가운 물방울이 닿은 내 손등이 너무 메말라 보이는 거예요. 주름 사이사이에 낀 그 세월의 흔적들. 아, 나도 한때는 참 촉촉한 여자였는데 언제 이렇게 푸석하게 말라버렸나 싶은 생각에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서늘해지대요. 그래서 오늘은 작정하고 화장대 앞에 앉았어요. 10년은 좋게 넘게 구석에 처박아뒀던 유행도 지난 보라색 섀도를 꺼냈죠. 뚜껑을 여는데 낡은 가루 날림이 코끝을 스치더라고요. 이런 걸 바르고 나가도 되나 싶다가도 왠지 오늘만큼은 좀 과하고 싶었어요. 거울 속에 내가 묘하게 천박해 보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누군가에게 잡아먹히기를 기다리는 굶주린 짐승 같은 눈을 하고 있더라고요. 내 입술선을 따라 진하게 덧바르는 립스틱의 질감이 그렇게 뜨겁게 느껴질 줄은 몰랐네요. 약속 장소인 호텔바의 묵직한 문을 밀고 들어가는데 그 순간 공기가 확 바뀌더라고요. 비싼 담배 연기가 섞인 묵직한 카펫 냄새, 그리고 남자들의 진한 스킨 향기. 평생 집안의 찌개 냄새랑 빨래, 세제 향기에만 길들여져 있던 내 감각들이 갑자기 야생으로 툭 던져진 기분이었달까요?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만 같아서 가슴을 진정시키며 걸음을 옮겼죠. 그때였어요. 준석이와 눈이 마주친 게. 녀석은 예전보다 주름이 좀 늘었지만 그 눈매만큼은 여전히 날카롭고 위험해 보이더라고요. 수트 소매를 걷어올린 팔뚝에 돋아있는 단단한 힘줄. 녀석이 나를 빤히 쳐다보며 천천히 다가오는데 아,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전율이 쫙 끼치더라고요. 야, 김은주. 너 하나도 안 변했다.
아니, 오히려 지금이 더 사람 미치게 만드네. 그 미치게 만든다는 투박한 말 한마디가 왜 그렇게 가슴에 불을 지르던지. 남편에게는 수십 년간 들어본 적 없는, 아니 들어볼 기대조차 접었던 그 뜨거운 인정. 녀석이 내 옆자리에 앉으며 슬쩍 어깨를 부딪히는데 닿은 곳마다 불꽃이 튀는 것 같았어요. 술잔을 채워주는 녀석의 손가락 끝이 내 손등에 아주 살짝, 정말 찰나의 순간 스쳐 지나갔거든요. 그런데 그 짧은 온기가 남편이랑 손잡았던 기억을 다 지워버릴 만큼 강렬하대요. 녀석의 손이 테이블 아래서 내 무릎을 슬며시 타고 올라오는데 그 단단한 손바닥에 감촉이 닿는 순간 뱃속 밑바닥이 꽉 조여지면서 비명이 나올 뻔했어요. 치마 안쪽으로 조금씩, 아주 조금씩 파고드는 그 뜨거운 손길. 나는 잔을 쥔 손에 힘을 주며 입술을 깨물었어요. 아, 나도 아직 이렇게 뜨겁게 반응할 수 있는 여자였구나. 녀석의 시선이 내 파여진 목덜미를 타고 천천히 내려갈 때마다 나는 이미 머릿속으로 수만 가지 상상을 하고 있었죠. 녀석의 거친 손길이 내 온몸을 탐닉하는 상상, 귓가에 울리는 그 짙은 숨소리. 주책이라고 손가락질해도 할 말 없어요. 근데요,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내가 가장 뜨겁고 아름다운 여자라는 걸 부정하고 싶지 않았거든요. 잊고 지냈던 내 몸의 예민한 지도들이 하나둘씩 다시 그려지는 기분. 아, 나도 아직 누군가에게 열렬히 원해지는 사람이구나 싶은 그 비참하면서도 황황한 깨달음 말이에요. 샴페인을 연거푸 들이켜도 목마름이 가시질 않았어요. 내 안의 갈증은 이미 술 따위로 채울 수 있는 단계를 넘어섰으니까요. 녀석의 손이 더 깊은 곳을 향할 때마다 나는 숨을 멈췄고 바 안의 소란스러운 음악 소리는 멀어지며 오직 녀석의 거친 호흡 소리만 귓가에 박혔어요. 그만해라고 말해야 하는데 입술은 차마 떨어지지 않더라고요. 오히려 그 손길을 더 깊이, 더 간절히 원하고 있는 내 몸이 너무나 선명하게 느껴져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 떨림을 즐겼던 것 같아요. 동창회 장소를 빠져나와 택시 뒷좌석에 몸을 깊숙이 파묻었을 때 차가운 유리창에 닿은 내 이마가 어찌나 뜨겁던지. 창밖으로 흘러가는 서울의 밤거리는 평소보다 수만 배는 더 화려해 보이더라고요. 전광판의 화려한 네온사인들이 내 눈동자 속으로 들어와 자꾸만 일렁거리는데 그게 꼭 내 마음속에 지펴진 불꽃 같아서 한참을 멍하니 바라봤어요.
내 입술에는 아직 그 녀석의 숨결이 남아있는 것 같고 옷깃에서는 아까 준석이가 내 귓가에 속삭일 때 풍기던 그 짙은 스킨 냄새가 여전히 진동하는데, 아, 그 냄새를 잃어버릴까봐 숨을 크게 들이마시는 것조차 아까울 정도였죠. 택시 기사님이 백미러로 나를 힐끗 보는 것 같았지만 상관없었어요. 지금 내 안에는 수십 년간 잊고 살았던 여자라는 존재가 미친 듯이 소용돌이치고 있었으니까요. 그런데 도어락에 무미건조한 기계음이 들리고 집 안으로 발을 들이는 순간 나 갑자기 온 세상이 흑백으로 변하는 기분이었어요. 현관에 아무렇게나 벗어 던져진 남편의 낡은 구두, 그 옆에 놓인 내 초라한 슬리퍼, 거실 소파에는 남편이 목 늘어난 티셔츠를 입고 배를 내민 채 입을 벌리고 잠들어 있었죠. TV는 혼자서 의미 없는 예능 프로를 시끄럽게 떠들고 있고 식탁 위엔 남편이 먹다 남은 배달 치킨 상자와 찌꺼기들이 비릿한 냄새를 풍기며 널브러져 있는데 그 풍경을 보는 순간 가슴 한구석이 툭 하고 끊어지는 것 같았어요. 방금 전까지 나는 호텔바의 화려한 조명 아래서 누군가의 눈 속에서 여신이었고 위험할 정도로 매력적인 여자였는데 이 문 하나를 경계로 나는 다시 밥하고 빨래하고 남편 뒷바라지나 하는 이름 없는 그림자가 된 거잖아요. 화장실로 들어가 화장을 지우는데 거울 속에 내가 너무 가련해서 자꾸만 손등으로 눈물을 훔쳤어요. 팩트로 꾹꾹 눌러 감췄던 눈가의 주름들이 하나둘 드러날 때마다 내 가장 빛나던 시절도 같이 지워지는 것 같아 목이 메더라고요. 은주야, 너 진짜 이렇게 살다 죽을 거니? 거울 속에 내가 나에게 묻는 것 같아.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었죠. 침실로 들어가 남편 옆에 누웠는데 방안 가득한 건 남편의 쾌쾌한 발냄새와 규칙적인 코골이 소리뿐이었어요. 이 사람은 내가 오늘 어떤 말을 들었는지, 내 심장이 오늘 얼마나 뜨겁게 요동쳤는지 전혀 관심이 없죠. 아니, 관심은커녕 이제는 내가 여자라는 사실조차 잊은 것 같았어요. 겨울 새벽 공기가 창틈으로 스며드는데 그 차가운 기운이 살결에 닿을 때마다 소름이 돋대요. 옆에 누운 이 남자의 등 어깨가 예전보다 훨씬 작아 보여서 슬쩍 손을 뻗어 허리를 감싸봤거든요. 혹시나 하는 마음, 나도 아직 누군가의 온기가 필요하다는 그 처절한 신호였는데 남편은 잠결에 귀찮다는 듯 내 손을 거칠게 툭 쳐내며 벽 쪽으로 돌아눕더라고요. 아, 술 냄새. 잠 좀 자자.
그 차가운 거절이 가슴 바닥에 비수처럼 꽂히는데 아, 정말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. 나를 미치게 만드는 여자로 봐주는 낯선 남자의 눈빛과 나를 잠을 방해하는 귀찮은 존재로 여기는 남편의 뒷모습. 그 극명한 온도 차 속에서 나는 밤새 천장만 바라보며 눈을 깜빡였어요. 내 몸은 아직 이렇게 뜨거운데 이 방 안은 왜 이렇게 시베리아 벌판처럼 춥고 적막한 건지. 우리가 함께한 세월이 다 무슨 소용인가 싶고 남보다 못한 이 거리가 세상에서 가장 멀게 느껴지는 밤이었죠. 억울했어요. 나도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불꽃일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왜 나를 다 타버린 재 한 덩이처럼 취급할까 싶어서요. 남편의 콧꼬리 소리가 거실벽을 타고 방 안 가득 울려 퍼지는데 그 소리가 꼭 내 가슴을 짓누르는 돌덩이처럼 무겁더라고요. 도저히 잠이 오질 않아 옆으로 돌아 누워 핸드폰을 켰어요. 화면에 파란 불빛이 어두운 방안을 비추는데 그 빛이 꼭 내 죄책감을 들춰내는 것 같아 무서웠지만 손가락은 멈추지 않더라고요. 준석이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거든요. 자꾸 아까 내 목덜미 냄새가 생각나서 못 가겠다. 지금 나오면 안 돼? 딱 한 번만이라도 너를 제대로 안아보고 싶다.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귓가에 피가 쏠리고 심장 소리가 머리끝까지 울려 퍼졌어요. 옆에서 남편이 곤히 잠든 걸 확인하고 나는 이불을 머리 끝까지 뒤집어 쓰고 아주 위험한 여행을 시작했죠. 19금 영화의 한 장면처럼 머릿속에서는 이미 수천 가지 장면이 슬로우 모션으로 상영되고 있었어요. 준석이가 내 손목을 거칠게 낚아채 호텔방으로 밀어넣는 상상, 녀석의 그 투박하고 단단한 손마디가 내 옷 단추를 하나씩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천천히 풀어 헤칠 때 느껴지는 그 소름 돋는 감촉. 남편 옆에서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천벌 받을 짓이라는 건 알아요. 근데요, 그 죄책감보다 더 큰 게 뭔 줄 아세요? 나도 아직 누군가에게 이토록 열렬히 원해지는 여자다라는 그 짐승 같은 갈증이었어요. 상상 속에서 준석의 뜨거운 입술이 내 쇄골을 타고 내려올 때 나는 이불 속에서 내 어깨를 가만히 감싸쥐었어요. 내 살결이 이렇게 예민했나 싶을 정도로 작은 스침에도 온몸이 떨리대요. 그건 단순히 육체적인 허기를 채우는 게 아니었어요. 나를 여자로 보지 않는 이 무관심한 세상에 대한, 그리고 나를 늙게 만든 이 지긋지긋한 일상에 대한 처절하고도 아름다운 반항이었죠.
준석의 이름을 나지막이 읊조리며 나는 이불 속에서 나만의 비밀스러운 위로를 이어갔어요. 남편의 콧꼬리 소리가 커질수록 나의 상상은 더 대담해졌고 쾌락은 칼날처럼 날카롭게 내 온몸을 파고들었죠. 아, 나도 아직 이렇게 젖어들 수 있구나. 나도 아직 이렇게 뜨거운 피가 흐르는 여자구나. 상상 속에서 나는 이미 그 녀석과 거친 숨을 몰아쉬며 하나가 되어 있었어요. 땀방울이 맺히고 녀석의 낮은 신음이 내 귓가를 울리는 그 격정적인 순간들. 그 발칙한 환희 속에서 나는 밤새도록 나 자신을 불태웠어요. 죄책감보다는 오히려 안도감이 컸던 것 같아요. 아, 나 아직 살아있구나. 나 아직 쓸모없는 껍데기가 아니구나. 그 은밀한 반란이 실은 무너져가는 내 자존감을 간신히 붙들고 있는 마지막 동아줄이었다는 걸 누가 알까요? 이 밤이 영원히 끝나지 않기를, 남편이 차라리 아침까지 깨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나는 나만의 비밀스러운 방 안에서 가장 화려한 불꽃이 되었습니다. 창밖이 푸르스름하게 밝아오는 걸 보며 거실로 나왔어요. 새벽 공기 특유의 그 코끝 찡한 냄새가 거실 가득한데 내 몸은 마치 전쟁터에서 혼자 살아 돌아온 군인처럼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죠. 밤새 상상 속에서 수없이 사랑받고 수없이 버려졌던 흔적이 내 몸 구석구석에 남은 것 같아 거울을 보기가 두려웠어요. 하지만 거울 속에 비친 내 입술은 어제보다 훨씬 붉게 타오르고 있더라고요. 밤새 욕망에 시달린 흔적일까요? 아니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그 찰나의 순간을 붙잡고 싶어하는 내 처절한 몸부림일까요? 퀭한 눈으로 거울을 한참 들여다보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대요. 은주야, 너 어쩌면 평생 이 기억 하나로 남은 생을 버텨야 할지도 몰라. 이제 곧 남편이 깨어나겠죠. 아무 일 없었다는 듯 거실로 나와 기지개를 켜며 해장국 좀 끓여줘. 어제 너무 마셨나 봐라고 말하겠죠. 그럼 나는 다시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앞치마를 두르고 가스레인지 불을 켤 거예요. 찌개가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소리가 어젯밤 내 귓가에 울리던 준석의 거친 신음처럼 들려와서 나도 모르게 주걱을 쥔 손등에 힘이 들어가고 얼굴이 화끈거렸어요. 어제 동창회 재미있었어? 다들 어떻게 변했대? 남편이 무심하게 던진 질문에 나는 덤덤하게 대답해요.
응, 다들 늙었더라. 사는 게 다 똑같지 뭐. 별거 없었어. 내 입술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하지만 내 가슴속 깊은 곳에는 어젯밤 준석이가 남긴 그 치명적인 씨앗 하나가 영원히 자라고 있을 거예요. 그건 누군가를 향한 비뚤어진 욕망이라기보다 나라는 여자를 절대로 잊지 않겠다는 나 자신과의 서글픈 약속 같은 거니까요. 여러분, 동창회 다녀와서 잠 못 자는 진짜 이유 이제는 아시겠죠? 그건 그 남자가 그리워서가 아니에요. 추억 때문도 아니고요. 내 안에 숨겨져 있던 그 추악하고도 아름다운 욕망을 나 자신에게 들켜버렸기 때문이죠. 남편의 등 뒤에서 낯선 남자를 그리워하며 밤을 지새운 그 비참함이 실은 내 인생을 버티게 하는 유일한 연료였다는 걸 깨닫는 그 잔인한 순간. 참 슬프면서도 짜릿하지 않나요? 아침 햇살이 주방 창가로 비쳐드는데 어젯밤 그 녀석의 스킨 향기가 여전히 내 머리카락에 남아있는 것 같아 몰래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. 그 향기가 저에게 말해주는 것 같았거든요. 너는 죽지 않았어. 너는 여전히 뜨거운 여자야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. 당신의 침대는 어젯밤 안녕하셨나요? 혹시 당신도 착한 아내의 가면을 쓴 채 마음속으론 나처럼 뜨거운 반란을 꿈꾸며 밤을 지새우진 않았나요? 괜찮아요. 그건 당신이 나빠서가 아니라 당신의 영혼과 육체가 아직 살아있다는 가장 뜨거운 증거니까요. 이 이야기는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픽션입니다. 하지만 당신도 알고 있잖아요. 우리에겐 가끔 이런 비밀스러운 환기가 필요하다는 걸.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작은 꽃 한 송이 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은 여전히 누군가의 심장을 멈추게 할 만큼 아름다운 여자니까요. 부디 스스로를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. 우리 모두는 각자의 마음속에 작지만 뜨거운 불꽃 하나씩은 품고 사는 법이니까요.